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요. 투자의 귀재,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워렌버핏의 연례 주주회의가 화제입니다. 일단은 가디언 먼저 보실게요. Warren Buffett backs Apple after firm sells millions of shares. 자, 회사가 몇백만 주를 팔고 난 다음에 애플을 되게 지지했다라는 얘기인데 워렌버핏 투자 회사죠. 버크셔 해서웨이가 2분기 연속으로 애플을 매도를 했습니다. 23년 4분기에 1% 매도를 하고 24년 1분기에는 13%나 매도를 했어요. 이렇게 보면 워렌버핏이 손절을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팀쿡도 주총에 참여를 했고요. 또 팀쿡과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CNBC 보시면요. CNBC 같은 경우에도 세금 관련해서 매도하는 것일 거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마 미국 정부가 이제 재정적자 해결을 위해서 세금 인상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도 현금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폭스뉴스도 보면은 이제 애플을 좋아한다. 애플은 탄탄한 회사다. 현금 보유에서 매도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아이폰은 최고의 발명품일 것이다 라고 이제 버핏은 얘기했습니다. 여기 기사에도 보시면 나중에 나올 텐데 버핏은 그래요. 그 소비자가 많은, 그러니까 end customer가 많은 이런 탄탄한 기업들을 좋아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현금 보유를 매도했다면서도 이제 코카콜라라든가 아멕스와 함께 이제 애플은 좋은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 한은 이제 애플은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대 투자처로 남을 것이다 이렇게 밝혔죠. 그리고 애플에게 사실 호재도 있긴 합니다. 지금 최근에 지난 7일에 애플이 아이패드 프로하고 아이패드 에어를 발매를 했죠. 그러면서 전 세계 런칭을 하면서 이제 M4 칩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고, 그리고 현재 지금 프로젝트로 진행 중인 이 AGIX라고 하는 이 Generative AI, 생성형 AI의 탑재가 아마 iOS 18부터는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 상황에서 테슬라의 머스크는요, 애플을 판 것이 당연한 선택이다. 뭐 이렇게 하면 테슬라에게 투자를 하라라고 메시지를 전달을 했다라고 이제 다수의 외신 언론들이 좀 전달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보면 이런 얘기가 있다라고 해요. 버핏의 단짝이었던 찰리 멍거가 머스크를 별로 안 좋아해서 테슬라에 대한 투자 가능성이 좀 희박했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멍거가 별세를 하면서 이론상 이제 버핏에게 투자의 문이 열릴 수도 있다는 의견이 존재를 하는데 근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버핏은 워낙에 좀 대쪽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머스크에게 투자를 할지 테슬라에 투자를 할지 안 할지는 아직 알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이게 버핏이 많은 수의 애플 스톡을 매도를 했다라고 해서 애플을 손절하는 건 아니고 현금을 좀 보유하기 위한 그런 그런 고육지책이었다라고 밝히는 것, 그리고 팀쿡 그리고 애플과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요거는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